안녕하세요. Dae Jang Geum 채널의 남미정 약사입니다. 오늘은 30대 아들이 암으로 죽은 후 2달 이상 식사도 잠도 못 주무시고 슬퍼하셨던 77세 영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려 볼게요. 영수님은 평소 약국에 오시면 활짝 웃으시며 저에게 미소를 주시는 마음이 따뜻하고 늘 유쾌한 분이세요. 그러던 어느 날 영수님이 한참을 안 오시다가 약국에 오셨는데 몸무게가 한 10kg 이상은 쭉 빠지신 채로 힘없이 입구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제가 어머니 무슨 일 있으셨어요? 살이 왜 이렇게 빠지셨어요? 라고 여쭈니 그렇잖아도 약사님께 상담하러 왔다며 제 책상 앞으로 와서 앉으시는 거예요. 평소 어머니는 매달 고지혈증 약을 타러 약국에 오셨고 상담을 요청하신 것은 이번이 처음인지라 저는 혹시 어머니가 큰 병에 걸리신 건가 하는 염려하는 마음으로 자리에 와 앉았죠. 그리고 어머니가 말씀해 주신 내용을 간단히 전해드리면 어머니는 남편을 일찍 저 세상으로 보내고 딸과 아들과 함께 어렵게 세월을 살으셨대요. 그리고 딸은 시집을 가서 저희 약국 근방에서 살고 있고 아들은 물리치료사로 서울에서 혼자 살았고요. 그러다가 아들이 암으로 판정을 받고 이후로는 어머니랑 함께 살면서 7개월을 암투병을 했대요. 그리고 2달 전 37살 된 아들이 저 세상으로 떠났고요. 어머니는 아들과 함께 7개월을 살면서 몸도 마음도 너무 지친 상태에서 아들을 보내니 이젠 그 어떤 살고 싶은 희망이 다 사라지고 너무 큰 슬픔과 상실감에 빠져 식사도 제대로 못하시고 매일 밤낮으로 울고만 지내셨고요. 저녁에 자려고 누워서도 울고 잠깐 쓰러져 정신을 잃었다가 깨면 또 울고 그렇게 2달이 지나니 따님이 이러다가는 엄마도 죽겠다며 한약이라도 드시고 밥맛을 올려야 엄마가 살 것 같다며 꼭 저에게 가보라고 했대요. 어머니는 그런 딸의 성화에 무슨 약을 먹는다고 밥맛이 돌아올 것 같지도 않았지만 딸의 말을 듣지 않으면 계속 성화일 것 같아 저에게 억지로 발걸음 하셨던 거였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되세요? 어떤 약으로 우리 어머니를 살릴 수 있을까요? 그 어떤 위로로 우리 어머니를 살고 싶게 만들 수 있을까요? 저는 어머니 말씀을 천천히 들으며 어머니, 아들은 어떤 분이셨어요? 라고 물었어요. 어머니 마음에 조금이라도 빛이 되고 밝은 에너지가 생각나게 할 생각으로요. 그런데 제 질문에 어머니는 그때부터 눈빛이 조금 살아나셔서 아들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 아들같이 착한 아들이 없었어요. 어찌나 성실하고 사람들에게 잘했던지 장례식에 와서도 모두가 눈물을 흘리며 아들처럼 착한 사람이 없었다며 저의 손을 꼭 잡아주었거든요. 또 7달 동안 암투병을 하면서도 자신이 죽으면 우리 엄마 어떻게 사냐며 엄마 늙어서까지 호강시켜주지 못해 미안하다 했대요. 또 자신이 죽으면 엄마에게 매달 얼마간이라도 돈이 나올 수 있게 여기저기 알아보고 다른 사람들에게 저를 부탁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제 앞에서 또 펑펑 눈물을 흘리시네요. 저도 어머니의 깊은 사랑과 슬픔이 느껴져 마음속 깊이 울컥해졌고요. 하지만 지금 당장은 우리 어머니를 살릴 방도를 찾아야 하니 이렇게 말을 시작했어요. 어머니, 지금 아들이 하늘나라로 가버린 것 같아요? 아니면 어머니 주변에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아들이 어머니 주변을 못 떠났을 것 같은데 어머니가 이렇게 슬퍼하고 먹지도 자지도 않으시니 저 같으면 못 떠날 것 같아요. 어머니 때문에 아들은 육신을 떠났어도 마음을 아파하고 울고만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 아들을 위해 지금부턴 잘 먹고 잘 자고 씩씩하게 살아보세요. 아들이 이 정도면 떠나도 되겠다 할 정도로 씩씩하게요. 쓸쓸하게 남겨진 어머니 생각만 하지 말고 진심으로 아들 생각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해요. 이렇게 말씀드리니 어머니 정신이 번쩍 드신 것 같으세요. 왜 어머니 눈빛이 어두운 슬픔에서 섬광 같은 빛이 나타나 순간 반짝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을 이었어요. 생각해보면 아들이 다른 사고로 갑자기 떠난 것보다 7개월간 함께 살 수 있게 해주신 것도 너무 감사한 일 같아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고등학생 아들이 물에 빠진 후 너무 슬프고 놀란 마음에 20년 이상 잠을 못 주무신 분도 계셨거든요. 왜 갑작스런 죽음은 우리에게 너무 큰 충격을 주니까요. 그러니 지금부턴 감사합니다. 아들과 함께 7개월을 살게 해주셨어요. 라고 기도해 보게요. 그리고 그렇게 착한 아들은 하늘나라 가서도 하늘의 천사가 되어 잘 살 텐데 무슨 걱정이세요? 나쁜 아들이 걱정이지 착한 아들은 걱정도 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니 어머니가 처음으로 저를 보고 웃어주시네요. 그러시면서 선생님, 저는 불교인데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어쩐지 어머니한테 부처님 분위기가 나더라니. 아무튼 이제부터는 아들을 위해 살게요. 슬퍼하지 말고 기쁘고 밝고 다시 사람들 사랑하고 도와주면서요. 자고로 슬픔은 이기적인 거잖아요. 왜 부모에게 잘못한 자식이 장례식에서도 가장 슬퍼하는 거고요. 어머니는 아들에게 잘했으니 슬퍼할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언제든 아들이 생각나면 슬퍼하지 말고 아들에게 이야기하듯 보고 싶다, 사랑한다 말해주고요. 이렇게 말씀드리니 어머니는 다시 눈물을 훌쩍이세요. 아들 생각난다고. 하지만 지금은 슬프기만 한 게 아니라 희망이 좀 생겼다며 약사님 말씀처럼 이젠 아들을 위해 잘 먹고 잘 자보겠다 하세요. 저는 저대로, 저는 한약으로 어머니 힘 좀 나게 밥맛도 올리고 소화력도 올려서 건강하게 해드릴게요. 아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들을 수 있게요. 라며 힘차게 어머니 손을 잡아드렸고요. 이 어머니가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하시죠? 아니면 이 정도면 한약을 안 먹고도 상담만으로도 고쳐지겠는걸? 하는 생각이 드시지 않으세요? 실제 우리 어머니는 한약을 10일 정도 드신 후 이젠 식욕이 돌아와 밥을 먹을 수 있다고 하셨어요. 이후 11분씩 3번 정도 더 드신 후에는 잠도 더 잘 자고 머리가 자주 송곳으로 쑤셨던 거나 왼쪽 옆구리 담 결린 것도 없어지고 체력도 많이 회복되어 기운도 예전만큼은 아니어도 상당히 올라왔다 하셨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번 한 번만 한약을 더 쓰고 쉬기로 하였어요. 어머니가 이젠 기력이 많이 회복되어 동생네에 가서 일을 도와주기로 하셨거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되세요? 오, 마음의 병은 마음의 병을 먼저 고쳐야 하는구나. 그런데 이럴 땐 한약으로 어떻게 몸을 돕는 거지? 하는 궁금증이 들지 않으세요? 간단히 설명드리면 동양의학에선 병든 몸을 고치려면 먼저 기를 소통해야 하고 혈액을 활발히 순환시켜야 해요. 특히 어머니는 지나친 슬픔에 빠져 폐의 기가 침체되고 활발히 순환이 안 되어 전신의 기운이 침체되고 약해졌던 상황이었죠. 왜 동양의학에서 슬픔은 폐의 기운과 관련이 있거든요. 이럴 때 한약만으로는 슬픔으로 깊게 침강된 폐의 기운을 활발히 순환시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따라서 마음의 희망이라는 밝은 기운을 넣어 마음의 치유를 시작하고, 이렇게 기가 조금씩 올라갈 때 한약으로 기순환을 활발하게 해주면 전신의 기운이 제대로 돌아갈 수 있게 되죠. 이때 꼭 필요한 약재가 침향이고요. 여기에 식욕을 촉진해주고 소화력을 올려주는 약재들과 체력을 보강하는 부신의 기능을 올려주면서 혈액과 심장을 자양하는 약초들을 잘 써주면 슬픔과 마음의 상실감으로 생긴 몸의 여러 가지 증상들은 많은 부분 회복되고 좋아지게 될 수 있죠. 물론 어느 정도 마음이 움직이고 이젠 회복하여 앞으로 나아가야겠다는 불씨가 생기면 몸은 더욱 빠르게 회복되게 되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되어요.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다. 그럴 땐 울지만 말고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해주자. 그를 위해 하느님께 부탁드리고 그에게 사랑하고 고맙다고 말해주고 그를 위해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나 괜찮으니 하늘나라 가서 잘 살라고 말해주자. 이렇게요. 그럼 저는 그렇게 할 수 있냐고요? 2달 전에 저희 어머니가 하늘나라에 가셨어요. 처음엔 가슴이 덜컥, 나중엔 세상에 나를 덮고 있던 뭔가가 사라진 느낌. 갑자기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나는 살고 있는 게 맞는지 그 공허함과 슬픔 속에 한참을 어리둥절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어머니는 오래 병상에 누워 계셨기에 어머니라면 죽음을 바라셨을 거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때 정신을 차리고 주님께 계속 기도드렸죠. 우리 엄마 하늘나라 가게 해주시라고요. 제 모든 잘한 것 그거 엄마에게 다 드릴 테니 하늘에 상금이 있다면 그거 다 엄마에게 드릴 테니 우리 엄마 꼭 하늘나라 가게 해달라고요. 그렇게 저는 길게 울지 않고 또 길게 슬퍼하지 않고 그렇게 기도만 40일을 드렸네요. 이 글을 읽는 여러분들도 혹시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에 오랫동안 빠지지 마시길요. 그 시간 동안 그를 위해 기도해주고 그가 곁에 있는 것처럼 고맙고 사랑한다 말해주고 내가 그를 위해 잘 먹고 잘 자고 잘 살면 소중한 나의 사람이 안심하고 편안해한다는 걸 느낄 수 있을 테니까요. 오늘 저의 이야기가 슬프지만 희망이 되는 내용으로 여러분 마음에 기억되길 바랄게요. 오늘도 복을 부르는 감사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